잡아주지.
아, 왜 이리 단단해 이 사람. 앞전멸. 야, 매그 존나 세 씨발. 오, 살았다 씨. 나이스. 좋고. 어디 갈까? 고기를 다 먹었네. 확실히 고기가 정말 수요가 많아졌음. 아까 그 현우다. 야, 여기 한 팀인데?
걸려.
나이스.
나도
나이스. 아, 너무 좋고. 아, 뭐야, 건부였네? <laughs> 건부야, 미안하다.
세우지 마.
양공장으로 간대요.
도망쳐.
진짜 도구 취급하네. 서운하다. 오브젝트 하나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오브젝트 하나 가자고 해보죠. 오, 사람 있다.
지나가지. 도망쳐. 밟게 될 거야.
우와, 씨! 해줘. 할 수 있어. 그래, 나 궁 잘 받고 죽어가지고 할만해. 궁을 두 명 뭉쳐있는 데 박은 거라서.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알려줄래?
벌써 지치다니.
여기 시체 있음.
잠깐 눈 좀 감아.
살리고 있었네.
지나가지.
나이스, 잡았고. 이러면 알파 먹을 수 있죠?
지나가지.
내가 준비한
잡아주지.
내가 준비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준비한
먹어주고. 나이스.
벌써 지치다니.
셀린.
내
나이스. 어우, 이 사람들 플레이 깔끔한 거 봐. 좋아 좋아, 행복해. 맞췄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팀원들 다 잘한다고? 아이 그럼. 그래도 티어가 있는데 이 사람들 잘해야지. 못하면 안 되지. 이거 운석 있으니까 운석을 보러 가자. 소환하고 운석 보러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버니스 약간 씨앗싸개 느낌이 왜 이리 나지? 나만 나나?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전부 이리로.
빼는 게 낫겠는데.
두 번 다시 깨지지는 마.
도망가야 된다. 갔다!
잠깐 눈 좀 감아야겠군.
이거 갔다가 잘못하면 다 죽을 듯. 그냥 크레딧 부활하죠. 정말 반응 못했다. 아, 씨. 잡아주나? 한 명 잡았는데. 아, 양각인데? 양각이야. 도망칠 사람 도망쳐.
제가 공격해요.
살아야 돼. 그렇지.
무시하면 안 되죠?
살아서 다행.
아, 지금 해야죠.
오메가가 이번엔 사람이 많네. 어이 버시 무스로 앞이나 확인해. <laughs> 진짜 약간 그 정도 취급받고 있는 느낌이긴 해요 지금. 느낌이 그냥 더 싸게 씨앗 싸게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
아, 결국 부활에 성공을 하네요. 이 부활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 굉장히 크겠죠.
좀 드는데 기분 탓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피하는 게 좋을걸요? 널 사랑하고
어떻게 안 되나?
내가 준비한 피하는 게 좋을걸요?
될 법도 한데.
도망쳐.
아쉽고 잡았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길게 머물지 않는
뒤에.
걸려.
야, 이거 너무 아쉬운데?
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해서 생존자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내가 공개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살려보고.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위클 먹혔고
혼자를 제일 좋아 보이는
스텝 만들어주고.
잠깐의 휴식.
스텝템 없으니까.
적어도 망가지진 않.
카레랑 버니스랑 상성 어떠냐고요? 아무래도 카레가 이제 받아치기 좋은 쪽이라.
약속을 챙겨두자.
근데 사실 잘하는 쪽이 이길 듯 그냥? 스킬 피하고 맞추는 쪽이 이길 것 같아요. 버니스랑 카레는 예전부터 그런 상성이긴 했음. 지금 뭐 바뀌었다고 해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입니다.
어이구야, 아래 사람 있다.
가는 곳만 막혀요.
킹찬씨 팀이네.
잡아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아, 왜 이리 단단해 이 사람. 앞전멸. 야, 매그 존나 세 씨발. 오, 살았다 씨. 어우 씨. 마지막에 무빙 좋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살렸네.
몰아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컨디션 채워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벌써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피자 있고.
고통이 필요할 때도 있는 거야.
크레딧 씁시다. 아, 빡세 씨.
잠깐의 휴식을 허락하소서.
잠깐 눈 좀 감아야겠다.
버건디.
쓸만하군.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버건디 만들어주고 동물물이 나오네.
알게 될 거다. 짐승
누구도 벗어나지 못할걸?
나약한 짐승을 나가자.
운석까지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운석하고 최대한 value 올립시다. 시야체크 성능 확실하고.
사람에게 안 좋은
아이 진짜
나뭇가지인가
그러자.
발견.
전멸이다 이 새끼야.
가겠다.
위에? 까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앞전멸입니다. 예?
이제 보안 콘솔 주변에서 마지막 전투가 벌어집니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아우 이 사람들 공격적인가봐. 솔직 지켜라. 일로와! 일로와!
나약한 짐승인가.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으!
타이머가 적은 사람이 불리해집니다.
나 시간 되냐 근데? 나 터졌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돼!
짐승인가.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8, 7, 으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제제. 아니, 그니까 버니스가 이게 좀, 뭐지? 그니까 이, 딱 싸우다가, 이거, 딜러가 좀 내 어느 정도 앞에 있다? 그랬을 때 앞점멸 평타 했을 때, 이터 찍먹은 해봤던, 이터 마무리는 한 번도 못한 <laughs> 별꽃입니다. 어? 이터 마무리 못했지만 이터 찍먹은 해봤다니까? 아니, 니들이 버니스로 랭크 해봐. 존나 스트레스 받아. 랭크 못한다니까. 노말충 별꽃입니다.
가지
점멸 써야 돼 이건. 아, 야, 이걸 못 잡는 건. 아하, 아쉽다. 앞점멸 써서 잡으려고 했는데 까비. 아쉬운 거지 뭐. 한 명 있었거든요?
아, 결국 부활하는 데 성공합니다.
못 먹는 사람 창고에 있지 않을까.
아, 결국 부활하는 데 성공합니다.
아, 먹혔네.
아, 결국 부활하는 데.
딱 왔네.
에잉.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동시에 찍어가지고 텔포를.
익숙한 냄새다.
이거 나 유일딜러라 템 몰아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나 부캐팔. 그치, 이게 맞는 것 같아. 다들 같은 생각 하는 것 같아요. 아, 빡센. 나 이런 판 부담스러운데.
사냥은 지금
모사의 땅 가보고 모사에 먹을 거 없으면은
탁 트인 곳으로 사냥하지 않아.
그 다음 생각해야겠는데. 잠깐만, 일단은 여기서 만약에 먹을 거 없으면은 어디 가야 되냐 이거. 일단 멧돼지 하나 있고요.
도망칠 생각 마.
스킬 있고 빼자. 버건디 빌드업이나 해가야겠다 고주가에서. 그러면은 덫을 좀 더 찍읍시다. 아예.
알게.
아니다. 아닌가. 아, 나 그냥 W 번갈아 찍을게요. 이거 번갈아 찍고 천천히 하자. 그러니까 엉건부, 아니 엉건부래. 엉건부는 왜 나왔어 갑자기? 뭐야. 프리아 궁이랑 덫이랑 해가지고 받아치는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아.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laughs> 내가 그리쿤 아닙니다.
도망칠 생각 마.
사람 있다 얘들아, 알지? 이겼다 이거. 야, 근데 뒤에 사람 있지 않았어 방금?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그치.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풀 컨디션 채우고, 풀 컨디션 채우고,
잡아두지 밟게 될 거야.
좀 쉬어야겠어요.
숨기 좋아 보이는군.
풀 컨디션 무조건. 보급상자 못 먹었고 킬 먹은 거 다 뺏긴 거 좀 아쉽네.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잡아먹었으면은 좀 많이 좋았을 텐데.
잡아두지. 짐승
킬 먹은 거를 다 뺏겼네, 이득 본 걸. 이제 한 팀 줄었다고요?
잡아.
아니 아직도 7팀이야? 와, 개어지럽네 게임. 그러니까 우리 킬이었는데. 와드 받고 포지션 좀 뒤에 잡는 게 좋으려나? 버스트 해볼 법한데? 해볼 법한데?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잡아.
없다. 야, 오케이, 먹었다.
유의해야죠.
도망쳐.
와, 우리 조합에서 이걸 먹네? 미스릴 쓸 사람이 제후관관 미스릴 업글이에요?
살아있는 것
없으면은 그냥 물 다려 먹읍시다. 받아치는 건 기가 막힌데 문제는 우리 poking 당하면 아무것도 못함 진짜. 우리 poking에 너무 약함 지금 조합이.
사냥은
아니, 상대가 안 들어오면 우리 할 게 없음.
책들이 불러주는 걸 밟게 될 거야.
도망쳐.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무조건 받아쳐야 돼 이거.
주목해야겠습니다.
이거 제키가 무리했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키 안 들어왔으면 상황 좋았을 텐데.
알게 될 거다. 도망쳐.
아, 이게 왜.
좀 쉬자고 무리했어. 좀 쉬자고 무리했어.
야, 이거 좀 깨주지.
사냥을 시작하지. 짐승이 사냥다.
포지션 살짝 뒤로 빼면서.
활성화됐습니다. 누가 누구와 싸울 거냐가 중요한 시점이에요.
아쉬운데, 조졌는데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하나 더.
해야겠습니다.
막경구 두 팀은 답이 없다.
망까지 놓치지 않겠다.
아니, 세 팀은 답이 없다 이거. 먼저 싸우는 쪽이 무조건 질 수밖에 없게 설계돼 있으니까. 우승각은 좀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니 진지하게 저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됨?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C가 무조건 오는 입장이고 실력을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에펙은 어땠지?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나? 에펙은 쉴드 가는 게 있어서 그나마 덜했던 것 같아. 그나마. 이거 지금 좀 생각했는데 이거 승전보 버프해야겠다. 승전보 버프해주면 좀 괜찮을 것 같음. 아니 그니까 서바이벌 장르에 구조적 단점이라는 게 무조건 있긴 하지만, 만약에 좀 이제 어느 정도 완화를 해주려면은 내 생각에는 그 승전보 이제 딜 많이 넣은 쪽이 승전보 받는 걸로 돼 있잖아. 그 승전보를 좀 버프해주면 될 것 같음. 그럼 좀 완화는 될 것 같은데 완전하게 극복은 안 되겠지 당연히. 완화하는 방향으로 할 거면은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딱 생각했을 때는 그 생각이 좋아 보이네 난.